오늘 소개드릴 책은 타이탄의 도구들입니다. 저자 팀 페리스, 옮김 박설영, 정지현, 출판은 토네이도입니다. 이 책 타이탄의 도구들은 저자가 기록하고 모은 노트들 가운데 단연 빛나는 보물입니다. 이 노트를 삶에 남기기 위해 지난 몇 년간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가장 부유하고 가장 건강한 사람이라고 평가받은 인물들을 만났습니다. 마침내 저자는 자신의 분야에서 최정상에 오른 그들을 거인이라는 뜻의 타이탄이라 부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바라는 책바라기입니다. 무슨 답을 하는지 보다는 무슨 질문을 하는지를 통해 사람을 판단하라. 가스통 피에르 마르크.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아침을 얼마나 일관적으로 시작하느냐가 중요하다. 승리하는 아침을 만드는 5가지 의식을 알아봅니다. 첫 번째, 잠자리를 정리하라입니다. 2011년 토론토에서 열린 한 지식포럼 행사에서 단다파니라는 이름의 영성 높은 승려가 삶의 기초가 흔들린다고 생각될 때는 우선 잠자리부터 정리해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빈 라덴 체포작전을 성공적으로 진두지휘한 해군 제독 윌리엄 맥레이븐은 텍사스 대학교 졸업식에서 매일 아침 잠자리를 정돈한다는 건 그날의 첫 번째 가업을 달성했다는 뜻입니다. 작지만 뭔가 해냈다는 성취감이 자존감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일을 해내겠다는 용기로 발전합니다. 아침에 끝마친 간단한 일 하나가 수많은 가업 완료로 바뀌게 됩니다. 인생에서는 이런 사소한 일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해마다 수백만 달러의 수익을 올리는 최고의 온라인 마케터 노아 케이건은 호텔에 묵을 때마다 손수 침구를 정리합니다. 3분 내에 잠자리를 정리하라. 그 이상의 시간을 쏟으면 며칠 하다가 포기하게 된다. 라고 합니다. 돌아왔을 때 깔끔하게 정돈된 침대를 보면 마음이 평온해지면서 자존감도 높아집니다. 재차 강조하지만 잠자리 정리가 아침에 할 수 있는 일들 중 으뜸입니다.
두 번째, 명상하라입니다. 타이탄들이 명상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현재 상황을 직시하고 사소한 일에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고 침착한 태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타이탄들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명상을 할 때는 스트레스는 덜 받으면서 결과는 더 좋게 나와야 합니다. 아, 그때 그렇게 말했어야 했는데 등과 같은 생각이 계속 되풀이되는 걸 피해야 합니다. 명상은 정신을 위한 따뜻한 목욕입니다. 타이탄들은 강조했습니다. 자기 삶의 지휘관이 되는 건 중요한 일이다. 전체 지도를 살펴보면서 수준 높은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기 때문이다. 목표 달성을 위한 절차와 순서, 필요한 자원, 무시해도 될 조건 등을 결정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 하지만 명상은 이를 가능하게 해준다. 극단적으로 말해 때론 심호흡 하나가 인생을 바꿔놓는다 라고 했습니다. 명상의 핵심은 정신을 집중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정신이 방황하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는 데 있습니다. 정신이 흩어지고 있다는 걸 알아챈 후 단 1초만이라도 다시 뭐가 됐든에 집중하면 그건 성공적인 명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얻어야 할 것에 집중하지 마라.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집중하라. 그것이 명상이다. 세 번째, 한 동작을 5회에서 10회 반복하라입니다. 제우스 지휘관으로 이라크 전쟁에서 가장 많은 훈장을 받은 조코 윌링크는 매일 늦어도 새벽 4시 35분에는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적보다 먼저 일어났다는 심리적 승리감이 좋기 때문입니다. 라고요. 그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가벼운 스트레칭을 1분 이내로 합니다. 타인보다 먼저 깨어 있다는 사실, 타인보다 먼저 뭔가를 했다는 사실이 그의 삶에 끼치는 긍정적 영향력은 강력합니다. 저자가 선호하는 동작은 팔굽혀펴기입니다. 이거라면 잠들었던 신경계가 멋지게 깨어납니다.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우라의 작가 토니 로빈스는 30에서 60초 동안 찬물로 샤워를 합니다. 네 번째, 차를 마셔라 입니다.
아침에 마시는 차는 인지 능력 개선과 지방 분해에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 추천하고 싶은 차는 숙성시킨 보이차나 또는 녹차입니다. 보이차와 녹차의 찻잎을 섞어 유리 찻잔 주전자에 넣어 우려냅니다. 여기에 얇게 저민 강황과 생강 조각을 곁들여도 좋습니다. 이렇게 만든 차와 찬물 한 컵을 준비해 편안한 식탁 앞에 앉아 아침 일기를 펼칩니다. 다섯 번째, 아침 일기를 써라 입니다. 차를 마시며 일기를 씁니다. 밤에만 일기를 쓰면 오늘은 정말 스트레스가 많았고 짜증나는 하루였어로 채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작이 활기차면 하루가 몰라보게 달라집니다. 밤의 일기 내용도 확 달라집니다. 그런 하루가 모여 성공하는 삶이 됩니다. 아침에 5분 동안 몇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적습니다. 아침에 대답해야 할 내용입니다. 내가 감사하게 여기는 것들 1, 2, 3. 오늘을 기분 좋게 만드는 것은, 그리고 오늘 다짐, 이렇게 세 가지를 적어봅니다. 밤에 써야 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있었던 굉장한 일 세 가지, 그리고 오늘을 어떻게 더 좋은 날로 만들었나, 이렇게 세 가지를 적습니다. 추구하는 것에만 집착하면 현재 갖고 있는 걸 잃습니다. 반대로 현재 갖고 있는 것에 감사하면 마침내 추구하는 것을 얻게 됩니다. 5분 저널은 우리에게 이 진리를 일깨워주는 탁월한 도구입니다. 끝으로 타이탄들은 모두 최소한 매일 한 가지 이상은 해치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세 가지 이상을 해낸다면 그날 하루가 성공적으로 지나갈 가능성이 엄청나게 커진다는 것입니다. 첫째, 잠자리를 정리하라. 둘째, 명상하라. 셋째, 한 동작을 5회에서 10회를 반복하라. 넷째, 차를 마셔라. 다섯째, 아침 일기를 써라 입니다. 이상으로 책 읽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바라는 책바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